어제 요단 동편 땅을 분배하고 오늘은 요단 서편 땅을 이제 본격적으로 분배합니다. 이 요단 서편 땅을 분배할 때 제일 먼저 이 갈렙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갈렙이 요구하죠. 헤브론 땅을 나에게 주십시오. 자, 우리 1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요단 동편의 땅도 이 세 지파가 요구합니다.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요구해서 얻었고, 오늘 갈렙도 그가 원해요. 헤브론을 주십시오. 이 산지를 주십시오. 그래서 얻었습니다. 요구해서 얻었다라는 건 똑같아요. 요단 동편 세 지파도 요구해서 얻었고, 또 갈렙도 요구해서 헤브론을 얻었고, 근데 근본적으로 다른 게 있어요. 이 요단 동편의 세 지파가 요단 동편 땅을 요구한 것은 그 땅이 목초하기에 너무 좋아 보이는 거죠. 자기들 눈에 이 땅이 너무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 땅을 달라라고 했던 것이었어요. 경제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 가면 장사가 잘 될 것 같고, 여기서는 사업도 잘 될 것 같고, 돈도 잘 벌릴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 땅을 요구한 거고, 갈렙이 헤브론을 요구한 건 헤브론이 좋아 보여서도 아니고, 헤브론에 있으면은 목초하기에 좋아서도 아니고, 사람 살기 좋아 보여서도 아니고, 돈이 좀 될 것 같아서도 아니고, 갈렙이 헤브론을 요구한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마 하신 약속 때문이었어요. 약속. 자, 12절 말씀을 또 읽어보죠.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갈렙이 헤브론을 요구한 것은 헤브론이 좋아 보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마 하신 약속 때문이었어요. 그 약속이 언제적 약속이었나? 이게 한 3, 4일 전에 한 약속이나 아니면 뭐 서너 달 전에 하신 약속이냐, 이게 아니라 45년 전의 약속이에요. 45년 전의 약속. 7절을 보시면 내 나이 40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땅을 정탐하게 했다. 그래서 12명의 정탐꾼 중에 한 명으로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갈렙의 나이가 40이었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광야에서 45년을 보낸 겁니다. 45년을. 10절에 보시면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몇 년? 45년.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약속을 했는데, 조정희 집사님한테 제가 약속을 했는데 일주일이 지났어요. 안 들어줘요. 한 달이 지났어요. 목사님이 안 들어줘요. 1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아마 조정희 집사님 포기하시지 않을까? 안 포기해요? 45년이 지나도록 약속이 안 이루어졌으면 사람 믿음 흔들립니다. 사람 믿음 약해져요. 45년 되면 아유, 이제 안 주실란갑다, 안 될란갑다. 45년이라니까요. 근데 갈렙은 45년 동안 그 믿음을 붙잡고 있었던 거죠. 이게 대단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왜 헤브론을 주셨을까? 갈렙이 힘이 좋아서, 갈렙이 싸움을 잘해서 주신 게 아니라 갈렙이 믿음이 좋아요. 믿음. 하나님을 잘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무려 45년이 지나도록 믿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을 낳을 때까지 25년이 걸리거든요. 그걸 아브라함도 기다린 것도 대단한 건데 이건 25년이 아니라 45년입니다. 45년이 지나도록 갈렙은 그 믿음을 붙잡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시겠다 그랬어. 하나님이 이 산지를 나와 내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했어. 요단 동편을 분배받았던 세 지파는 그 땅이 자기들이 보기에 너무 좋아 보인 거죠. 자기 눈에 보기에 너무 좋아 보이니까 요구를 했지만 갈렙이 요구한 헤브론 성읍은 좋아 보이는 성읍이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이 끝나는 15절 읽어보죠. 시작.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 이 아르바의 성읍이란 뜻입니다. 아르바는 바로 가나안의 전설적인 거인 이름이고요. 가나안의 유명한 전설적인 거인의 이름이 아르바. 아르바의 성읍이 헤브론이에요. 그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아이고 우리 메뚜기다, 저들에 비하면 우리 메뚜기다고 했던 게 바로 아르바 때문입니다. 아르바를 보고 온 거예요. 아르바의 그 큰 성읍, 거인들이 살았던 성읍이니까 성읍이 얼마나 컸을 것이며 얼마나 견고했을 것이며 얼마나 또 높은 곳에 있었을 것이며 또 얼마나 사람들의 신장이 컸을 것이며 그들의 무기가 또 얼마나 강력해 보였을 것이며, 근데 그런 곳을 달라고 한 거예요.
그런 척박한 곳을 달라고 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제 9개 지파에게 땅을 분배할 건데 9개 지파가 눈치를 봐요. 왜? 헤브론 성읍은 제비 뽑아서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저 헤브론 성읍은 우리 지파에게 안 떨어졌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떨어지면 이제 그 지파는 헤브론에 가서 아낙 자손들과 싸워야 되니까. 아, 저 성읍만큼은 우리에게 제비 뽑혀서 오지 않기를 했던 성읍을 갈렙이 제일 먼저 나서서 그건 저 주세요. 남들 하기 싫어하는 거 제가 할게요. 남들은 저거 기피하거든요. 남들은 저거 하면 손해본다 그러고, 남들은 저거 하면 손에 물 묻히니까 싫다 그러는데 제가 할게요. 제가. 그게 갈렙입니다. 남들은 안 하는 거, 남들은 싫어하는 것, 남들은 피하는 것, 남들은 손대기 귀찮아하는 것, 피곤해하는 것, 그거 제가 할게요. 이게 갈렙이었어요. 요단 동편의 세 지파처럼 유리해 보이는 거죠. 이거 얻으면 우리 꽤 되겠는데, 딱 주판 두드려보고 계산기 두드려보고 이거 괜찮겠다, 이렇게 계산하고 나서 그 땅을 달라고 요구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갈렙이 요구한 헤브론은 이보다 더 싫을 수 없는, 이보다 더 귀찮을 수 없는 그걸 달라고 한 거예요. 갈렙은. 갈렙의 나이가 처음 정탐할 때 40년, 그리고 45년이 지났으니까 85세, 내 나이 85세로되. 85세면 은퇴를 해도 진직했을 나이 아닙니까? 힘이 다 빠질 나이 아닙니까? 그런데 85세가 되고도 가장 힘들고 가장 험하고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그 일을, 목사님 제가 그 일 할게요. 지금 그 얘기예요 지금. 이것 또한 갈렙이 자신의 남은 힘을 의지하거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주를 의지해서 하는 말이 아니죠. 갈렙이 그 힘들고 어렵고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일을 자기가 하겠다라고 한 것은 객기를 부리기 위함도 아닙니다. 갈렙이 이 헤브론을 저에게 주세요. 이 아르바의 성읍, 이 거인들의 성읍을 저에게 주세요. 제가 할게요 라고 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 때문이었죠. 어떤 믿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다. 아멘입니까? 자, 우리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제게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얼마나 은혜로운 고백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죠. 내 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내 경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내 재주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해요. 85세가 되도록 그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이 주신 약속에 대한 믿음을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이 연로한 몸이지만, 이 노쇠한 몸이지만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도와주시면 나는 얼마든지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이야, 이런 믿음. 겉사람은 후패할지라도 속사람은 날로 강건해져 갔던 갈렙. 자, 이 갈렙이 어느 지파 사람일까요? 예, 유다 지파입니다. 유다 지파. 동시에 그니스 사람이라고 소개를 해요. 자, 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자, 유다 자손이면서 동시에 어디 사람? 그니스 사람. 그니스 사람. 자, 14절에도 보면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이라고 나오죠. 유다 자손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었다. 유다 자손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소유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이었다. 그래서 자꾸 갈렙을 이야기할 때 유다 자손이지만 동시에 그는 그니스 사람이었다. 그니스 사람이었다. 그니스 사람이었다. 그럼 그니스가 뭐냐고요? 그니스가 어디 있죠? 정순애 권사님, 그니스가 어디 있어요? 그니스. 제너시스는 들어봤는데 그니스는 어디 있어요? 그니스. 자, 창세기 15장 18절을 한번 볼까요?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그러니까 지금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이 겐 족속이 있고 그다음 뭐라 그래요? 그니스 족속이 있어요.
그러니까 갈렙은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 아니었던 겁니다. 혈통적으로는 히브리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니스 사람, 그니스 사람이라고 했던 것은 히브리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니스는 어디서 나온 거냐? 가나안 족속에서 나온 겁니다. 가나안 족속이에요. 가나안 족속은 지금 이스라엘이 싸우고 있는 그 족속이죠. 이스라엘이 쫓아내려고 싸우려고 하는 족속이 가나안 족속인데 갈렙도 그니스 족속, 그니스 사람 출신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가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지만 그가 가나안 사람이었고 멸망받아 마땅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개종을 한 거죠. 하나님을 믿기로 개종을 해서 유다 지파에 흡수가 되었던 겁니다. 그 중간 과정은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린 잘 몰라요. 다만 성경은 갈렙이 본래 그니스 사람이었다라는 걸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니스 사람은 어디서 왔나 봤더니 이 가나안에 사는 족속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헤브론 산지를 주신 것은 그의 혈통 때문이 아니었던 겁니다. 혈통 때문이라면 갈렙은 예외가 돼야 돼요. 가나안 사람이니까. 그의 피부 색깔 때문도 아니고 그의 나이가 85세니까 연장자니까 대우해 주자, 그것도 아니고 그가 그동안 전쟁을 많이 했으니까 경험 많이 했으니까 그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헤브론 성읍을 주신 이유, 갈렙의 믿음 때문이죠. 갈렙의 믿음 때문에 그니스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로 여겨주시고 그 갈렙의 요구를 하나님이 그대로 수용해 주시고 그래서 갈렙에게 주신 약속 그대로 헤브론 성읍을 갈렙에게 주시고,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오직 믿음. 우리가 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의 기업을 얻은 것도 오직 믿음. 내가 가지고 있는 혈통이나 가문 때문이 아니란 말이죠. 내가 벌써 믿음의 가문, 내가 3대예요, 4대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그런 게 참 귀한 거지만 하나님이 갈렙에게 헤브론 기업을 주신 것은 오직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던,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던 그의 믿음 때문에 이 갈렙의 운명이 바뀐 거죠. 가나안 족속의 한 사람으로서 죽어 마땅한 죄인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갈렙을 구원하시사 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과 한 사람으로 동일하게 여겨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기업을 갈렙에게 그대로 허락해 주셨던 말씀을 마치면서 나는 어떨까? 내 나이 85세 나는 어떨까? 내 나이 85세 나는 갈렙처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여전히 신실할 수 있을까? 85세가 되도록 나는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만 하면 난 아직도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내가 과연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 있을 수 있을까? 우리 조창진 장로님은 될 것 같으세요? 근데 전 자신이 없네요. 성도 여러분, 갈렙이 갈렙된 게 갈렙이 잘해서가 아니라 갈렙이 말하잖아. 여호와께서 나로 도와주시면, 여호와께서 나를 생존케 하셨으니. 계속 주어가 뭐냐면 하나님이에요. 갈렙이 믿음이 갈렙 스스로 잘 믿으려고 해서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갈렙의 믿음을 붙잡아 주신 거죠. 흔들리지 않도록, 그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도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85세가 아니라 185세가 되든 285세가 되든, 김송자 고사님 놀라 자빠지실라 그러네. 285세. 예. 아무쪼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 겉사람은 후패해요. 어쩔 수 없어요. 시간이 갈수록 겉사람은 후패하겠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강건하여져서 갈렙처럼 내 나이와 상관없이 끝까지 우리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우심 의지하고 그 믿음 가지고 때로는 좀 손해보는 것 같고 때로는 나만 왜 이걸 꼭 해야 되나 싶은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면 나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감당할 때 이 헤브론이 갈렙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 헤브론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헤브론이 어떤 곳이냐면 나중에 이스라엘의 수도가 됩니다. 다윗이 이 이스라엘을 통일시킬 때 먼저 헤브론에서 7년 반 동안 남유다를 다스리는데, 남유다를 다스릴 때 수도가 헤브론이에요. 그래서 헤브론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곳이에요. 바로 그곳을 하나님이 갈렙에게 주셨던 거죠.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갈렙처럼 우리 하나님 잘 믿고 싶습니다. 우리에게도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시간이 갈수록 믿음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믿음이 꺼지는 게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날로 날로 믿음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